안녕하세요, 용접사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죠? <laughs> 지금 현장 많이 바쁜데 저도 이제 많이 바빴습니다. 시험 보느라고. <laughs> 그 저저번 주 목요일 날에 시험을 올렸는데 바로 월요일 날에 시험이 잡혀, 잡혀버린 거예요. 그래서 금, 토, 일, 월, 그러니까 삼 일, 삼 일 쉬고, 그러니까 목요일 날에 올렸는데 바로 잡혀버려가지고 월요일 날 잡혀버려가지고 기간이 삼 일뿐이 안 남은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나요? 그래서 학원에 갔죠. 토요일, 일요일 날에. <laughs> 근데 이제 저희가 이 제가 카본 하프가 없거든요. 카본 하프부터 올려야 되는데 왼쪽 반장이 이제 서스 등급 시험부터 올렸습니다. <laughs> 근데 저, 저희는 카본 샵장이라 서스 와이어가 없어요. 삼공팔이. 아무튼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목요일날 올렸는데 와이어가 없어 부랴부랴 이제 저기 본사에 본 공장에서 와이어 이 점 사 가지고 와가지고 해가지고 뭐 일하면서 어떻게 많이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토요일 일요일 날에 학원에서 그 연습을 했는데 연습하고 월요일 날에 시험 봤습니다. <laughs> 와, 근데 학원 가가지고 준비하고 하니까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되더라고요. 백 몇 번 넣어보고 하나를 한 번 넣어보고 그게 전부인데, 그래서 잘 봤어요. 잘 봤는데 티투 받았어요. <laughs> 아, 나 티투 받았어요. 잘 봤는데 동생하고 둘이 봤거든요. 보고 수요일 날에 <clears throat> 월요일 날에 이제 등급시험 보고 수요일 날에 이제 그 카본 하프 십오의 하프 예비 시험 보고 그 주 토요일 날에 또 본시험 보고, 그리고 또 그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이제 서스 십오의 하프 시험 보고 본시험 보고 수요일 날에. 그래서 이 주 동안 정말 바빴어요. 뭐 동생들도 시험 보고.
근데 등급시험은 음, 십짜리잖아요. 그러니까 백오십 에이, 백오십 에이 십짜리인데 십짜리가 진짜 어렵거든요. 하면. 근데 육지는 사십짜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의아했나 봐요. 우리 저희 이제 시험 그 주관하는 저희 업체에 이제 큐씨 담당관이, 아니 다른 업체들은 그 등급시험 백오십 에이 등급시험 십짜리 시험 봐놓고 <laughs> 시험 보고 백오십 에이 사십 육지 시험 보는데 저희는 등급시험 봐놓고 서스 십오 에이 시험 보니까 의아했나 봐요. 그래서 왜 등급시험 보고 십오 에이 시험을 봐요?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. 저희 서스 파이프 없는데요. <laughs> 저희 카본 샵장이라 서스 배관이 없습니다. 아, 저희 이제 카본 옛날에는 이제 발브가 있잖아요. 발브가 있는데 요즘에는 다 키락으로 하더라고요. 하면은 옛날에는 서스에만 이제 키락 밸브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카본도 다 키락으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키락이 이제 키락 밸브가 이제 이게 삼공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카본샵이니까 <laughs> 이제 삼공구 써야 될 거 아니에요. 하면 매개체 가려야 되니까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제 서스 패스가 필요한 부분인데, 그래서 이제 저희 용접 반장이 이제 하프로 올렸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니까 그분이 아 그래요 하면서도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저희 서스 배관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이 주 동안 정말 바빴어요. 그래서 이제 동생들도 시험 많이 보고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카본, 원래는 카본 하프부터 봐야 되는데 반장이 이제 그 서스 등급시험 보고 그 다음에 카본 하프 예비시험 보고 본시험 보고 또 서스 하프 예비시험 보고 본시험 보고 이 주 동안에 시험 다섯 번 봤습니다. 시험 너무 기간 안에 준비한다고 또 나름대로 노력은 했지만 좀 만족스럽진 않아요. 만족스럽지는 않고 그래도 합격은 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고 그렇습니다. 지금 현장 많이 바쁜 걸로 아는데 또 저희도 지금 이제 또 스타트 해가지고 또 물량 이제 차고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냥 길게 봐서는 음, 똑같아요. 이게 이 샵장하고 현장하고의 좀 delay가 있지만 이게 결과적으로는 길게 봤을 때는 금액적으로는 같거든요. 저희들도 바쁠 때는 계속 뭐 불야간 하니까. 아무튼 여러분들도 앞으로 또 시험 보시고 <laughs> 하셔야 될 건데, 아무튼 준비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